안녕하세요. 시인 만세입니다. 오늘은 은평구 증산동에 계시는 한규동 시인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네.
여기는 선생님께서 운영하시는 한문화 콘텐츠 연구소, 네, 연구소인데요.
연구소. 예, 예.
잠깐 설명을 부탁드릴까요?
네, 이곳은 문화 공간이기도 하고 제 작업실이기도 하고 합니다.
네,
아, 퇴직하면서 준비해서 어, 한 이 개월에 걸쳐서 어, 디자인하고 제가 직접 음, 하고 목수 한 분하고 만들었어요.
네, 네, 어, 네,
그래서 여기서 이 공간이 뭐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
스토리텔링도 책상도 다 이렇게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 다 곳곳에 이야기를 담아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음, 네. 여기서 가깝기도 하고요.
네.
와보니까 카페처럼 해놓으셔서 너무 예뻐요.
네. 네. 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뭐 이 공간이 너무 좋으니까 어, 같이 즐기고 또 이제 그런 목적으로 했어요.
네,
만들어질 때 그냥 사무실 공간 이렇게 하면은 재미없어서 와서 쉬고 잠깐 머물다 가더라도 뭔가 편안하게, 특히 좀 요새 힘든 시기잖아요, 다들.
네, 네. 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와서 보셨듯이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커피도 와서 마시고, 옆에 보니까 이렇게 기타도 있고요.
네. 네.
또 오디오도 가지고 계시고.
네. <laughs> 오디오, 아주 오래된 오디오인데 소리가 좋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오래 들어서 아주 길이 잘 들어 있습니다.
옆방에는 또 캘리 하시는 데도 있고요.
네, 네. 캘리 바로 옆에서 이제 캘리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부럽습니다.
<laughs> 네.
네. 여기 증산동에서 오랫동안 공직에 계셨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공직은 총 사십 년을 했습니다. 스무 살에 와서 육십에 끝냈으니까, 네, 여기 증산동에서 만 삼 년, 음, 동장으로 삼 년 있으면서 했습니다.
아, 네. 오래 하셨네요. 네. 아, <laughs> 여기서는 삼 년.
네, 네.
네. 좋은 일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시와 관련된 어떤 일을 하셨어요?
음, 뭐, 그러니까 그 행정이 보통 일반 행정보다 문화예술 접근한 행정이어서 시적 상상력이 다 행정에 접목이 됐고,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주민들과의 어떤 소통 관계, 또 일, 일을 만들어 가는데도 그런 상상력이 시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죠.
네. 아, 음, 음,
어, 예, 예.
네. 어, 시를 쓰셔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셨다는 얘기시네요.
네. 뭐, 그렇죠. 그 시 때문에 인생도 바뀌었고, 또 제가 이제 그 업으로 하는 이 업이 정말 몇 배, 또 지금도 이 시 때문에 여기까지 이렇게 와, 오지 않았나 그럴 정도로, 어, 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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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죠? <laughs>
시인 동장이라고 아주 유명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그렇게 하고 다녔어요.
<laughs> 네, 네, 음, 네,
그냥 일반 동장보다 시인 동장, 시 쓰는 동장을 통해서 뭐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 예, 주민들 좋아하고 주민들도 또 즐거워해서 늘 읽고 주민들하고도 시 낭, 낭독도 하고 모여서 이렇게 오인 공공장소면은 한 편씩 낭독도 하고 나중에 낭독도 시켰어요.
맞아요. 네, 네. 아, 음, <laughs> 그러셨어요.
주민들한테. 그랬더니 좋아하더라고.
훨씬 친근하게 또 멋있게 다가갔을 것 같아요, 주민들한테.
네.
네.
네네, 주민들이 좋아하셨습니다.
네. 선생님, 그럼 등단은 언제 어떻게 하셨어요?
어, 등단은 일회, 전에는 이제 일회 추천 두 번 추천을 했, 했어요. 그래서 문학과 창작에 구십구 년도 어, 일회 추천을 받고, 어, 그동안 못 하다가 그 신춘문예가 계속 그 바로 밑에까지 최종심까지는 가더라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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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제 그때 중간에 공부를 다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집중을 못했어요.
네.
그래서 이천삼 년도에 문학과 창작으로 등단을 했습니다.
음, 네. 이천삼 년에.
네네.
아, 오래되셨네요. 이천삼 년이면 이십 년 가까이.
네, 꽤 됐네요. <laughs> 네, 벌써 꽤 됐네요. <laughs> 구력이 그렇게 됐네요. 이십 년이 됐네요.
네.
네.
아, 그러셨군요.
네.
그, 그동안에 시집은 두 번 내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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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니까.
흔들리면 아름답다 하고 두 번째 시집이고, 예.
아, 이건 이제 두 번째 시집이시고, 첫 번째는 언어 젓갈 담그기.
첫 번째, 네, 어느 조건을 당기는데 너무 저기 잘 나가서 절판이 됐더라고요.
그,
<laughs> 네.
네. 아, 그러셨네요.
네, 네.
<laughs> 시가 너무 좋아서 그러셨나 봐요.
아, 뭐 그런 것 같아요. 아마도. 네.
네.
언어로 젓갈을 담갔으니 오죽하겠습니까?
<laughs> 네.
<laughs> 네.
두 번째 시집, 흔들리면 아름답다.
네.
이거는 십팔 년이었던가요? 십, 십칠 년도에, 네, 십칠 년도에 내셨네요.
칠 년. 네, 네, 네. 네, 네.
요거 내시고, 그리고 그림 에세이를 내셨는데, 전자책, 그거는, 네, 네.
네. 네, 그거는 이제 전자책. 아, 전자책으로 그동안 이제 아이패드로 그림을 많이 그려왔는데 일부 출판사에서 아, 그거를 종이책으로 내는 것도 좋지만 전자책으로 냈으면 좋겠다 해서 어, 전자책으로 냈습니다.
아, 아, 역시 그것도 앞서가셨네요.
네, 뭐 문학과 창작이 앞서가듯이 아카데미가 앞서가듯이.
네. 그리고 이 책은 마을을 알면 즐거움이 보인다.
예, 그런. 음. 네.
이 책은 어떤 책이에요?
가련이동장 할 때 그 마을 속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거를 쫙 담았어요.
네, 네,
그래 담아서 책으로 냈는데 뭐 굉장히 또 좋았죠.
네,
그리고 기록이 사실 우리는 기록이 남, 많이 남지가 않아요.
음,
근데 요거는 그 공모 사업을 통해서 저희가 서울시에서 주관하는 공모 사업에 응모를 해서 우리가 마을을 좀 기록을 남기겠다 했었는데 잘 받아서 그때, 그때 아마 이천만 원인가 받아서 책도 내고 마을 표지판도 만들고, 음, 그래서 잘.
네, 네, 음, 네. 아, 좋은 일에 쓰셨네요.
네, 네. 그러는 바람에 그 케이비에스에 한번 그 방송에도 나가고, 어, 그랬죠.
네, 네,
그래서 여섯 시 내 고향.
네.
이 책 때문에 여섯 시 내 고향을 처음으로 그 서울에서 찍기, 보통 여섯 시 내 고향이 지방가 찍잖아요.
아, 네.
그래서 서울 가련동에 한번 찍어서 그런 계기도 마련했습니다.
아, 그러시네요.
<laughs>
<laughs> 정말 이게 시골만, 지방만 이렇게 돌아다녀서 찍는 줄 알았어요.
네, 예, 예, 처음으로 찍었습니다. 서울 여섯 시 내 고향을 서울에서 처음으로 찍었어요. 예.
아, <laughs> 역시 <laughs> 멋진 일을 하고 계시네요.
음, 그렇습니다. <laughs> 예.
네. 선생님, 시 한 편 들어보고 싶은데요.
네, 네.
시 한 편만 낭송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시, 아, 시요. 제가 이 시집 내면서 이 제목을 붙인 시가 제일 양, 좋기도 하고, 어, 그래서 지금 가을, 아직도 가을이죠.
네. 네. 아직 가을이죠.
초겨울이 가을이라고 생각해요. 요새 올해 그 따뜻해서 겨울이 많이 일찍 안 오는 것 같아요.
늦가을. 네.
그래서 이 책 제목과 같이 흔들리면 아름답다라는, 한번 읽어볼까요?
네. 네, 들어보겠습니다.
흔들리면 아름답다. 선자령 억새는 바람이 불어줘야 폼이 난다. 가을 햇살이 몸으로 스며들어야 좀 있어 보인다. 바람을 안고 휘청거려야 여인의 멋이 난다. 폭풍이 불어올 때 억새들은 몸으로 교감을 한다. 억새밭 은빛 파도가 일 때 은비늘을 하늘에 산란한다. 스치듯 왔다 가는 사람들, 반합을 안고 사는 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내 발끝을 밟고 속삭이는 소리만이 달팽이관을 창을 넘는다. 눈보라치는 날에도 그 언덕에 서서 바람을 안고 눕는다. 삶은 늘 바람을 안고 산다. 출렁일 때 더욱 빛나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흔들리면 아름답다.
네, 네.
제목이 참 멋있어요.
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선생님께서는 네. 시를 통해서 하시고 싶은 얘기가 무엇이었어요?
어, 시를 통해서 하고 싶은 얘기는 결국은 내 삶을 사랑하는 삶을 이야기하는 거였습니다.
네. 음.
결국은 내 얘기를 계속 뭐 그때그때 풀어냈고, 또 일집에서의 어린 시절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시 안에는 그 내 삶을 통해서 어, 이야기하고, 그것들을 그냥 일반인들이 공감할 때, 예, 뭐 자기 삶은 아니지만 내 시인의 개인 생각의 그 삶의 이야기지만 그것들이 일반인들이 공감할 때 좋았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시를 쓰시기 전에 혹시 하시는 습관 같은 게 있으신가요? 어떤 분은 뭐 커피를 마셔야지 꼭 된다 이런 사람도 있고, 어떤 분은 또 샤워를 해야지 시가 나온다 <laughs> 그런 분도 있고.
음. <laughs> 그거는 그냥 그거는 없고요. 그냥 그 이렇게 주로 시상을 떠올릴 때는 그 다른 분들의 시집을 읽거나 뭐 소설을 읽거나 이럴 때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네. 네. 음.
그리고 어 그때 이제 생각을 접었다가 갖고 있다가 어 메모하고 어 그 메모했던 것을 계속 생각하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메모했던 거를 음 토대로 해서 그냥 써 내려가고 그냥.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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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아. 요즘도 많이 쓰고 계시죠?
요즘은 뭐 시인이니까요. 음, 그 늘 이제 누가 물어요.
네.
그거 하면서 또 시 언제 쓰고 일하고 언제 하는데, 근데 시인이잖아요.
네. 그러게요.
그 시를 안 쓰면 시인이 아니니까.
<laughs>
뭐 그런 책임감 같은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뭐 많은 시를 쓰진 못했지만 늘 시 안에서 생활하고 또 계속 하는 것 같아서 늘 시는 뭐 쓰고, 어떤 때는 한 번에 쭉 이렇게 막 두세 편 나오기도 하고, 뭐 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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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laughs>
<laughs> 그 세 번째 시집은 계획하고 계신가요?
네. 네, 지금 세 번째 시집은 좀 그동안 해왔던 것들, 뭐 제 이렇게 뭐 경험담 내지는 여행에서 내지는 책을 보면서 했던 그런 시적 상상력이었는데, 세 번째 시집은 좀 짧은 시들로 좀 해왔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
그래서 그냥 순간순간 일어나는 일들을 짧지만 짧게 느낌이 오도록, 뭐 일본 하이쿠 시도 있고 하지만 뭐 이렇게 해서 또 다른 관점에서 보는 거, 어, 그거 하고 이제 퇴직 후에 또 새로운 일을 하면서의 일들이 또 시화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음, 네. 음, 네. 아, 네. <laughs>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선생님께서는 캘리그라퍼로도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네, 네, 네.
지난 사월에는 시인과 함께하는 캘리그라피라는 초대전도 하셨어요.
네, 예, 예.
네. 캘리그라피는 언제부터 하셨어요?
캘리그라피는 사실 서예를 뭐 그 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 직장 생활을 하면서 뭐 한 사십 년 됐죠.
아,
그전에는 그 마을에 좀 서예 그 학원들이 막 있었고, 서울 직장 잡으면서 어, 그 관심이 있었는데 이제 서예를 좀 했고, 그리고 줄곧 그때 붓을 잡고서 붓을 한 번도 버리지 않고 목을 갈아서 쓰기도 하고 또, 네, 그거 하다가 이제 그 서예는 그런, 음, 우리 서예잖아요.
네. 음, 네. 아, 오래되셨네요. 네.
우리는 서예, 중국은 서, 서도, 아, 일본인 서도, 그다음 중국은 서법, 그리고 어떤 정형화된 그런 것들이 이제 그 캘리그라피는 장르를 넘어가면서 굉장히 자유스러웠어요.
저도 일본, 네, 일본.
그래서 어떤 그 서예의 아주 정직함과 이런 것보다는 캘리그라피는 좀 자유롭고, 여기 이제 디자인 개념과 또 도구의 다른 방법 이런 것들이 하면서 어, 시작을 한 십 년 좀 안 된 것 같아요.
음, 네. 아, 음,
캘리를 시작한 지. 근데 이제 제가 그동안 서예를 계속 해왔던 것이 그 캘리랑 합쳐지면서 결국 이제 뭐 캘리그라피를 번역하면 서예인데 그 장르가 새로 생기면서 이제 그때 시작을 했던 것이 굉장히 뭐 빠르게 진행이 됐죠.
음, 네. 음, 음. 그렇죠.
음.
요새는, 요새는 아주 유행을 타고 있더라고요.
네, 뭐 그러면 이제는 뭐 아주 다양한, 그때 처음 시작할 땐 뭐 티비 광고라든가 책 표지라든가 이런 거 했고, 이제는 뭐 그 캘리 작가들이 활동을 하고, 하고 있고, 지난번 시인과 함께하는 전시는 캘리그라피는 그 제가 또 더 이렇게 확, 확장될 수 있고 더 열심히 하게 해야 되고, 또 글씨가 좀 늘었던 것은 문학과 창작의 시인 그 캘리그라피를 연재했던 것이 굉장히 힘이 됐어요.
네, 네, 음, 네, 음, 네, 네.
그리고 그 문학과 창작에서 발표해주고 또 그 시인들의 글씨, 글을 제가 쓰고 또 서평까지 했으니까 그 과정은 굉장히 막 엄청 바쁘게 해서 독촉도 많이 받고 뭐 했지만 그 과정이 저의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서 이제 그때 이제 작년 올 봄에 그걸 좀 더 시인, 좋은 시인들 모시고 어, 같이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어, 좀 같이 부담을 하고 해서 지금 전시를 잘 했죠.
아, 네, 음, 음, 네, <laughs> 네, 네, 음. 네. 네네.
네.
시화전처럼 저도 가서 봤거든요.
네, 네.
시화전처럼 이렇게 쭉 여러분의 시를 직접 쓰신 거죠.
네. 네, 네, 네.
직접 쓰셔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어, 굉장히 보람 있는 일일 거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음. 네.
그 캘리 하시면서 시하고 또 그런 식으로 연관을 짓고 계시네요.
네, 네. 예. 그래서 뭐 시, 이제 캘리그라피는 정말 마음 글씨라 그래서 시인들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건가, 거기에 이제 색도 넣고 또 먹으로만 하지 않고 해서 그런 작업들이 굉장히 행복한 시간이에요.
네. 음. 네. 음. 네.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laughs> 지금 네, 밖에도 이렇게 그때 하신 작품이 몇 개 이렇게 걸려 있는데 여기 오시는 분들도 보면은 참 좋을 것 같고, 네, 시공부도 되고 그럴 것 같아요.
할 때마다. 네. 네, 네. 네. 음. 뭐, 예, 그렇습니다. 시 공부도 되고 글씨도 보고 뭐 이런 하니까 예, 예, 좋아하십니다.
네, 글씨도 보고. 네.
<laughs>
<laughs> 네. 그 다방면으로 정말 많은 작업을 하고 계셔서 항상 뵐 때마다 놀래요, 저는.
음. 네. <laughs> 음.
<laughs> 선생님 앞으로도 시와 더불어서 훌륭한 일들을 많이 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뭐 그동안 해왔듯이 또 제가, 음, 박재천 선생님한테 그 처음 시를 배웠던 그런 초심은 아직도 늘 살아있고, 어, 제가 뭐 펜을 놓거나 뭐 이렇게 치지 못할 경우 빼놓고는 시와 함께 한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지금도 뭐 밖에 나가서 시하는, 뭐 시하는 시 쓰는 동장, 요즘 뭐 이제 사업가로 변신을 해서 연구소 대표로 있으면서 시 쓰는 대표 뭐 이렇게 하-, 지금도 그걸 빼놓으면은, 음, 뭐가 빠진 것 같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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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항상 시가 중심에 계시네요.
네, 시가 중심에, 시가 중심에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더 이렇게 멋진 대표님이시고 또 동장님이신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시 때문에 정말 제 인생이 많이 바뀌었죠.
네.
제가 먼저 서예를 하다가 서예의 그 중요성 힘든 뭐 알지만 그때 바로 바꾼 것이 이 정말 잘 했고, 그리고 제가 문학, 문학, 아, 문학 아카데미를 내 발로 잘 찾아가서 선생님, 박재천 선생님 만나서 시 쓴 것이 정말 음, 제 인생이 확 바뀌었죠.
네. 네. 음. 아. 네. 네. 음.
애들 자식 키우는 것도 그렇고, 어, 책을 통해서 뭔가 살아가게 되는 그런 걸 더 많이 있었죠.
네. 네. 네.
음.
네. 그러셨네요. <laughs> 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네.